경기도 화성시, 화성시 전원주택, 농가주택 매매. 신바람 시골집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농가주택입니다. 면적, 대지 645m 2건평 121m 2. 방 2개, 넓은 거실 1개, 주방공간 1개, 화장실 1개, 실내 팬트리 1개, 외부 창고 1개. 그리고 집 앞에 별도로 50평 밭도 같이 드립니다. 감성적으로 리모델링한 주택으로 조용한 마을에서 여유롭게 살고 싶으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문자로 문의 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주택의 매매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농가주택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